안녕하세요. 미추홀 체력인증센터 운동처방사 이승민,
체력측정사 정은미입니다.
네, 오늘은 현대인들의 고질병인 거북목과 굽은 등 이 두 가지를 교정할 수 있는 운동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 운동에 들어가기 앞서서 몸을 간단하게 풀어볼게요. 자, 손 깍지 끼고, 자, 손목 발목 왼쪽부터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양쪽 무릎 잡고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손. 자, 다리 약간 벌려주시고 허리 돌리기 왼쪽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약간 더 넓게 벌려서 양팔 벌려주시고요. 몸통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바로 서서, 자, 어깨 손. 자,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펴고 크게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손. 자, 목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팔 펴서 팔꿈치 눌러주시고 고개는 반대쪽 돌려주세요. 자, 왼쪽 어깨 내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오른쪽 어깨 내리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왼다리 발끝 세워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서서 자, 양팔 쭉쭉 늘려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양 옆으로 벌려주세요. 자, 바로 하시고 자, 동작 설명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 첫 번째 동작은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 껴주시고요. 자, 얼굴 앞으로 팔꿈치를 모았다가 고개 숙여주시고 고개 들면서 정면 보면서 활짝 열어주세요. 다시 한번 모았다가 들이마시고 열어주면서 후. 이때 날개뼈가 모일 수 있도록 가운데로. 자, 한 번 더 모아주시고 이때 꾹 누를 필요는 없어요. 다시 올라와서 활짝 후. 한 번 더 모아주고 올라와서 후. 자, 이때 어깨가 너무 움츠러들지 않게 힘은 빼주세요. 되셨고요. 바로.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주먹을 쥐고 두 손을 모아주세요. 자, 팔꿈치는 직각, 엄지를 세워서 양 옆을 보도록 해주시고요. 자, 수평으로 열어줬다가 다시 닫을 거예요. 이때 이 위쪽 팔뚝이 몸통을 떨어져서 벌리는 것이 아니라 붙인 상태 고정을 시키고 열었다가 닫아주시고 다시 열면서 후 닫고 다시 열고 닫고 한 번 더 후. 이때도 날개뼈 모았다가 다시 제자리. 자, 요렇게 2번 동작입니다. 자, 3번 동작은 이 상태 그대로 팔만 펴주세요. 자, 다리 어깨 넓이, 허리 살짝 숙여주시고요. 자, 양팔을 대각선으로 뻗어주실 건데, 자, 뻗어보세요. 들었을 때 엄지가 위를 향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다시 내려서 준비 자세 한 번 더 후. 좋아요. 내려주시고 스쳐 지나가면서 뒤로 뻗는 게 아니라 대각선. 다시 제자리 한 번 더 올리면서 후. 이때도 날개뼈가 모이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다시 제자리 한 번 더 후. 바로. 자, 여기까지 3번이었고요. 자, 4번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로 매트 위에 무릎 대고 자, 무릎은 골반 아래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양손은 어깨 넓이, 어깨 아래에 위치하시면 됩니다. 자, 왼손 먼저, 왼손 귀 옆에다가 두시고요. 자, 이렇게 활짝 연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을 열어서 왼쪽 편을 바라보고 다시 제자리 한 번 더 올라오면서 후, 다시 제자리 한 번 더 후, 제자리 올라와서 마지막 바로. 자, 반대쪽 해볼게요. 오른손 귀 옆에 대고, 자, 하나, 제자리 올라와서 후, 제자리. 다른 데가 막 흔들리시면 안 되고 딱 고정을 시켜놓고 흉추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해주시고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그대로 엎드려 누워 주시고요. 양팔은 만세. 자, 기본 슈퍼맨 자세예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들고 올라올 때 양팔을 구부려서 팔꿈치가 이 몸통 쪽으로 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W 모양이 되시면 돼요. 다시 제자리 한 번 더 올라와서 후, 바로 마지막 한 번 더 올라와서 등을 짜주는 느낌으로 다시 제자리. 자, 여기까지 동작 설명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다섯 가지 동작을 10개씩 한 세트만 한번 싹 돌아볼게요. 자, 1번 동작부터 갑니다. 자, 손 머리 뒤에 깍지, 호흡도 중요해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깨 힘 빼고, 다섯, 활짝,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2번 동작입니다. 준비. 팔꿈치 직각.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뱉어주고, 일곱, 여덟, 팔뚝은 몸통에 고정, 아홉, 열. 자, 3번 동작은 그대로 팔 펴서 다리 어깨 넓이. 자, 무릎은 살짝 구부려 주세요. 자, 엄지가 하늘로 향할 수 있게 팔을 대각선으로 뻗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4번 동작입니다. 네 발 기어가기. 자, 왼손 귀 옆에 대시고요. 자, 10개 준비. 시작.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준비, 시작. 하나, 활짝, 둘, 열어줄 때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시선 같이 이동하세요. 여덟, 아홉, 열. 자, 이어서 5번입니다. 자, 양팔 만세. 자, 올라오면서 양팔을 W 모양으로 구부려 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시선은 바닥. 넷, 올라올 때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요.
자, 운동을 한 후에는 마무리, 정리 운동으로 마무리 스트레칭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자, 양손 깍지 껴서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자, 시선은 배꼽. 자, 등을 말아서 최대한 스트레칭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그대로 위로 올려서 몸을 길게 늘려주시고요. 자, 왼쪽으로 내려가세요. 자, 반대쪽. 자, 바로 하시고. 자, 왼팔 펴서 팔꿈치 눌러주고 고개 반대. 자, 팔 바꿔서. 자, 바로 하시고 이번에 왼쪽 손목을 구부려서 손등이 옆구리에 닿을 수 있게 해주세요. 허리 손 하신 것처럼. 자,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잡아서 앞쪽으로 늘려주세요. 자, 팔 바꿔서 반대쪽. 팔꿈치를 잡기 힘드신 분들은 어깨에서부터 내려와서 내가 내릴 수 있는 데까지만 팔뚝을 잡고 당겨주셔도 됩니다. 자, 바로 하시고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끼고 자, 몸통 회전시켜주세요. 자, 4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바로 하시고 자, 마지막 숨 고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운동이었고요. 그럼 지금까지 미추홀 체력인증센터.